예. 여러분, 요게 진짜 맛있거든요. 이게 렐리 프로틴 쉐이크 다크 카카오 요 맛인데 제가 이거를 좀 저렴하게 구매를 하려고 쿠팡, 올리브영, 지그재그 이런 데에서 찾아봤는데 그런 데에서는 다 요게 품절이더라고요. 근데 제가 여기 윙이 사이트를 들어가서 안 봤어요. 근데 여기서는 <laughs> 판매를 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바로 여기서 하나에 7개가 들어있거든요. 총 28개를 구매를 했습니다. 그리고 요것도 같이 판매를 하고 있더라고요. 요거는 이더핏이라는 쉐이크인데 요것도 한번 먹어보고 싶어가지고 같이 구매를 했습니다. 카카오 맛 쉐이크 좋아하시는 분들은 요거 한번 드셔보세요. 진짜 맛있습니다. 여기 안에 씹히는 게 굉장히 많거든요. 이런 초코 과자가 있는데 이것도 진짜 맛있어요.
네, 머리를 말리고 왔고 제 이 고데기 방법, 특히 앞머리 고데기 방법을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앞머리가 고정이 잘 되는 것 같다고 되게 많이 신기해하셔서 사실 앞머리가 고정이 진짜 잘 되려면은 이 앞머리 기장이 지금보다는 짧아야 돼요. 한 눈썹에서 조금 내려오는 정도? 그 정도의 길이가 제일 적당하고 지금 근데 제가 앞머리 기장 한 요 정도 되거든요. 이 가운데 부분을 먼저 머리는 옆으로 잡아가면서 이렇게 딱 내가 원하는 앞머리를 만들어준 상태에서 제가 저번 영상에서 추천드렸던 요 차옹 픽스 볼륨 헤어스프레이 요거를 멀리서 얼굴을 가리고 하나, 둘, 셋 멀리서 뿌려주는 거예요. 근데 제가 요즘 앞머리를 기르기 시작하면서부터는 뿌리진 않거든요. 왜냐면 기장이 약간 길어지니까 앞머리가 잘 갈라지는데 그 상태에서 요거 스프레이를 뿌리니까 나중에 정리할 때 회생 불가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요즘은 뿌려주지 않고 있는데 앞머리 고정을 제대로 좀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딱 고데기를 원하는 정도로 해준 다음에 요거 스프레이로 살짝 뿌려가지고 고정하면 하루 종일 앞머리가 흔들리지 않고 잘 고정이 됩니다. 오늘 향수는 제가 자주 뿌리는 조합, 요거 바이레도 인플로레센스랑 조말론 우드세이지 이렇게 섞어서 뿌려줄게요. 네, 오늘은 이렇게 입고 갑니다. 위에는 요 그레이 컬러 가디건. 진짜 폭닥폭닥하고 핏이 진짜 너무 예뻐요. 요거는 스커트에 매치해도 너무 예쁠 것 같아요. 활용도가 진짜 높을 것 같은 그런 가디건인데 요번에 구매를 한 거거든요. 근데 너무 잘 입을 것 같아요. 그리고 밑에 요렇게 화이트 와이드 팬츠를 매치해서 입어줬어요. 그리고 가방은 루에브르 가방입니다. 요렇게 가볼게요. 그리고 요거 이어링은 요거를 오늘도 해줬는데 얼마 전에 요거를 딱 오랜만에 했었는데 생각보다 괜찮더라고요. 그래서 오늘도 요거를 하고 가요. 이렇게 가볼게요.
잠시 후 좌회전하세요. 전방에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약 300m 앞 오른쪽 방향입니다. 잠시 후 오른쪽 방향입니다.
거기 그 풀이 많은데? 거기 괜찮아? 거기 괜찮구나. 아, 이뻐. 목이 결린 것 같아서 마사지 좀 받고 오려고 합니다. 마사지 받고 운동 갔다가 그러고 올 거예요.
But if you could only see me now, that I'm on my knees and wishing how I could hold you in my arms once again. That's how it's gonna be. When the rain, it's just one that clear our minds.
오늘 향수는 요거 루에브르에서 새로 나온 향수인데 리베르테? 라고 읽는 게 맞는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요 향수를 뿌려줄게요. 이번에 루에브르에서 새로 나온 향수라고 보내주셨거든요. 근데 향이 딱 진짜 제가 너무 좋아하는 스타일이어서 최근에 잘 뿌리고 있습니다. 오늘 가방은 요거 들고 갈 거예요. 귀엽죠? 백팩. 오늘은 요렇게 입고 갑니다. 위에는 민트 컬러 가디건 입어줬고 밑에는 진청 데님 입었어요. 그리고 가방은 요거 브라운 컬러의 백팩을 메고 갑니다. 완전 대학생 코디 같네. 나가보겠습니다.
그럼 저녁에 오란데?
그럼 일찍 올 수 있다는 얘기네.
2시쯤, 1시나 2시까지 만약에 산이나 그러면 희야산에 거기 가서 그때 그 오리백숙이었, 닭백숙이었나 그거?
저녁.
무늬백숙? 카페 들려서 차 한잔 하고 니네 바쁘면 가던가.
시간 일단 한 두세 시로 그래.
안녕. 오늘은 이렇게 입고 갑니다. 안에는 흰색 요런 약간 비치는 티셔츠에 요런 원피스를 레이어드해서 입고 위에 요런 자켓을 걸쳤어요. 그리고 밑에 요런 부츠컷 청바지 그리고 백팩을 메고 갑니다. 너무 마음에 드는 코디예요. 오늘 토요일인데 잠깐 일 볼 게 있어가지고 회사 잠깐 갔다가 점심에 외식이 있어가지고 밥 먹으러 갑니다.
맛있지? 맛있네. 가슴살이요? 예? 가슴살은 소금 찍으세요. 근데 아니 아니.
더 드릴까요? 순정이 그냥 사라져버렸어.
어?
순정이 사라져.
케어할 필요는 없는 거야.
그 달에만 가면
그냥 뭐 적당히 해갖고, 뭐 해갖고 해서 딱 좋은 집에 그냥 한 번씩 갔다 오면 되지.
맞아요.
강원도는 뭔가 그냥 주말에.
가면은 저기 또 약속이 있어 바쁘거든.
아, 약속 있으세요? 아, 네.
그러니까 지금 집에 가갖고, 저 뭐야, 많이 먹는 거
네. 어, 괜찮아요.
알아.
<laughs>
Never thought too hard about it.
잘 냅두면
괜찮으세요?
Always came naturally to me.
아, 아예 집에 있었어?
Never put a foot out of line.
그럼 출장만 갔다.
And I tried not to make any awkward statements. Always tried to be a good neighbor. Waiting for the right time to speak. Now it seems the tables are smashed into tiny little pieces. I only want a slice of the pie. And all my time in this town, never thought I'd see the day you and I would come to blows. Think I'm gonna keep it that way.